네, 원리를 설명하는 강사 컴도사초이 최우성입니다. 자, 이것만 하면 피벗 테이블 다 맞을 수 있다. 7번. 행과 열 레이블이 동시에 존재하는 크로스 분석 시 행과 열의 총합계를 표시하고 비표시가 가능하냐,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행의 총합계를 표시하지 않도록 해라. 그러면요, 잘 보세요. 예, 지금 여기 총합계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함수가 두 개다 보니까 두 개가 나오는 건데, 이쪽 총합계를 저희가 뭐라고 하냐, 이게 이제 나열 방향은 세로로 길지만 요게 행총합계라고 합니다. 행의 총합계. 이상하죠? 왜 세로로 긴데 행이라고 할까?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부분은 뭐라고 하냐? 요거는 이제 열의 총합계라고 합니다. 여기도 이상하죠? 왜? 가로로 긴데 왜 열이라고 했을까? 이제 그 이유는 이 행이요, 방향이 아니고요. 예, 나열 방향이 아니고 두 개 다 나열 방향이 절대 아닙니다. 이 가로에 대한 summary예요. 가로에 대한 summary. 가로에 대한 합이다, 그 말이죠. 예. 그리고 얘는 세로에 대한 합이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얘가 이제 열에 대한 합이기 때문에 열의 총합계, 얘는 행에 대한 합이기 때문에 행의 총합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더하느냐, 그게 이제 총합계가 되는 거지, 예, 행과 열의 총합계 나열 방향이 아니다. 그럼 이제 행의 총합계만 표시되지 않도록 하라. 그럼 열의 총합계만 나타나도록 하라는 거잖아요. 디자인에 가면 요것이 이제 행열 총합계입니다. 모두 해제해라, 모두 보여줘라, 행의 총합계만 설정해라, 열의 총합계만 설정해라. 그래서 행의 총합계가 표시되지 않도록 하라고 하면 열의 총합계만 설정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예, 열의 총합계만 나온 거죠. 이제 확실히 열이라는 건 아셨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요걸 가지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세요? 잘못됐다. 요거요. 자, 수고하셨습니다.